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룻기서 2장입니다. 룻기 2장 8절에서 16절 말씀 403면 전후에 있습니다. 룻기서 2장 8절에서 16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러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믿음의 삶이 중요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셔요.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그냥 주시지 않아요. 신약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공관복음, 사복음서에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치유하시는 모습을 볼 때요, 그냥 고쳐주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꼭 뭘 보시고 고쳐주시느냐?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셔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만약에 그 사람에게 믿음이 없으면요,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알려주시고 난 다음에 예, 제가 주님을 믿겠습니다. 그러면 그래, 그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에 합당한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잘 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시는데요, 그 믿음이 그냥 말로만 네, 믿습니다 하는 그 말로만의 믿음이 아니라 삶으로 믿는 그 믿음을 보기를 원하셔요. 그리고 그 믿음의 삶이라는 그릇에 복을 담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우리가 그 복 받을 믿음의 그 그릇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 그릇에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데요. 오늘 믿음의 삶이 중요한 이유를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요, 오해하는 것이 뭐냐? 믿음만 있으면 되는 것으로 끝나요. 그냥 믿음만 있으면, 믿기만 하면 되지 라고 믿음만 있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는데, 믿음의 끝이 아니라 믿음은요, 시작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됐으면 어제 주일에도 말씀 나눈 것처럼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게 믿음의 삶이라는 것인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롭게 변화되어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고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주의 깊게 살펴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셔요. 오늘 보아스는요, 자기 밭에 와서 이삭을 줍고 있는 룻에게요, 최대한의 호의를 베풀어 줍니다. 그러면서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이 밭에서 이삭을 줍게 하고요, 소년들이 길러온 물을 같이 마시게 하는 특혜를 주게 됩니다. 8절부터 보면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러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말씀을 하고 있어요. 보아스가요, 이 룻에게 이렇게 호의를 베풀어줘요. 원래 가난한 자, 과부 이렇게 이삭을 주울 때는요, 이삭을 벨 때요, 그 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삭을 베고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때 떨어진 이삭을 줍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룻에게요, 호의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물 떠온 것도 마시게 해주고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하라라고 호의를 베풀어 주고 있는데요. 그 호의를 베풀어 주는 데에는요, 이유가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 11절을 보니까요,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보아스가요, 룻이 어머니에게 행했던 효성, 그리고 룻이 이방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행했던 그 순수한 그 믿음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봤다라는 거예요. 내가 들어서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보아스가 룻에 대해서요, 자세히 알고 있었던 것처럼요, 하나님도요, 우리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히 알고요, 우리를 그렇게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은요, 이 룻을요, 믿음과 선한 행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그 룻을요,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아스를 통해서 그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성경에 보니까요, 우연히 보아스 밭에 이르렀다고 했고, 마침 보아스가 그 밭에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경에는 우연히, 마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우리의 인생이 그냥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믿음의 삶을요, 면밀하게 다 보고 계셔요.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요, 그것을 귀하게 여기시고요, 그것을 기뻐하셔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보아스가요, 지금 룻을 보고선요, 아, 어머니한테 하는 행동, 아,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행동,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행동, 그것을 보고 그 여인을 어떻게 해요? 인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호의를 베푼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러한 순수한 믿음인지 되돌아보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께 인정받는 우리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믿음이 삶의 중요한 이유는요, 하나님이 보답하신다라는 거예요. 룻을 만난 보아스는요, 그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믿음의 삶을 보고 계시는 이유가 뭐냐? 그 믿음의 삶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기 위해서, 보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보고 계시고 그 믿음의 삶에 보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그 모습을 보시고요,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산다고 해서요, 우리가 세상에서 다 잘 되는 것은 아니에요. 더 어려워질 수도 있고요, 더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견디는 삶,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계셔요. 그리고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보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믿음의 삶에 합당한 보상을 내려줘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요, 부족하고 연약한 것을 하나님은 잘 알고 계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보답해 주시는데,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요, 우리의 힘으로는요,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무겁기 때문에 하나님이요, 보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그 모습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요, 하나님은 보답해 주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는요, 하나님은요, 위로해 주셔요. 과부가 된 이 두 여인 나오미와 룻은요, 힘들게 이 생계를 이어갑니다. 그러나 보아스를 만난 룻은요, 너무나 큰 위로를 받게 되는데요. 13절에 보니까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룻은요, 정말 큰 은혜를 입었어요.
몸이 힘든 것도 힘든 거이지만 그녀에게 필요한 것은요, 이 마음의 위로였을 것이에요. 낯선 땅에 왔죠. 그리고 젊은 시절에 과부가 되고 시어머니, 또 과부인 시어머니를 모시고 전혀 경험해보지 않은 낯선 땅, 그리고 또 신앙에도 또 노선이 다른 거잖아요. 하나님이라는 또 그런 신앙을 갖게 되는. 그러니까 몸도 힘들지만 마음이 더 힘들었을 텐데 그 마음까지도 위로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보아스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는, 그리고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이 룻을요, 위로해 줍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은요, 몸과 마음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요, 지친 영혼을 위로해 주시고요, 새 힘을 주시고 기쁨과 평안으로 인도해 주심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보고 계셔요. 그리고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위로해 주셔요. 저는 이렇게 단어 이렇게 말하는 게 좋다고 했잖아요. 보니까요, 하나님이 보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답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고요, 보답하시고요, 그리고 보호해 주셔요. 위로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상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몸이 상하지 아니하도록 보호, 위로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 제가 그렇게 보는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그 단어가 있는 거예요. 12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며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보시고요, 보답하시고요, 보호해 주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요, 하나님은요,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셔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시고 보답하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잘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삶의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믿음의 삶이라는 그릇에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데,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믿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호해 주십니다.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보시고 보답하시고 보호해 주시기에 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몸된 교회를 위하여, 우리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